또 저희 동포들 인식은 또 안 좋을 수도 있죠. 왜냐하면 저희는 잘 하고 있는데 영화에서는 안 좋게 묘사를 하니까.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좀, 좀 반감을 살 수도 있어요. 근데 뭐 그렇지 않으니까 현실적으로는 안 그런데, 근데 영화를 보신 분들은 또 한국 분들이 이 동네 안 사시는 분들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.
영화에 나오는 건 상당히 지금 우리 가리봉 주민들은 불쾌하게 생각하고 있거든요. 안 좋게 생각하고 있고, 그래서 지금 좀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앞으로도 영화 촬영 이런 건 절대 못하게 저희 가리봉에서 많이 지금 상인에서 지금 많이 그 막고 있습니다. 가게 매출도 많이 떨어졌죠. 작년에 비해서 많이 떨어지고 있어요, 지금 계속. 그냥 영화만 봐서 이렇게 뭐 가리봉이 야 이거 뭐 범죄 소굴이다 이런 건 전혀 아닙니다. 옛날 과거 참 몇십 년 전에 그렇지 지금은 너무 뭐 범죄 사건 이런 것도 나지도 않고 너무 조용하고 좀 살기가 좋습니다, 가리봉도.
보시 보면은 이 길로 내가 가야 될 길이라고 하면은 집이라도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냥 이제 사람이 있는 줄 알지 보일 거 아니에요. 사람이 있게 되면은 자기가 조심하겠죠.
음. 밤에도 근데 잘 보일까?
그럼요. 잘 보여요.
일반 영화는 영화 아니에요. 그게 너무나 과장된 광고란 말이에요. 아니라는 거 전부 주민은 완전 그 우리는 그게 아니다.
삼 년 대비로 보았을 때 어, 모든 사건의 통계가 어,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의 감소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동포들도 현재 어, 우리 예, 원주민과 똑같은 생각을 갖고 경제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가리봉동은 안전한 지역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